하나님 말씀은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33페이지 잠언 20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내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정말 고급진 뷔페를 한번 가보셨습니까? 그런 뷔페에 가보면 정말 하나하나 음식을 놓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다 맛있습니다. 종류가 많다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음료수까지도 신경 써서 만들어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잠언 말씀 한 절 한 절을 읽다 보면 고급진 뷔페에 갔던 게 아닐까라는 감히 비교를 해봅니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이렇게 다 묵상하고 싶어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꼭 붙들고 기도하고 싶은 말씀이 이 잠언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말씀으로 지혜를 주실지, 어떤 말씀으로 깨달음을 주실지, 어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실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한 절 한 절 묵상하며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잠언 말씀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지혜의 말씀이다 보니 매일 아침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신의 삶을, 자신의 상황을, 자신의 상태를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됩니다. 오늘은 1절 말씀, 포도주, 독주에 마음이 빼앗기면 자기 입술을 제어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한다라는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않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지 않고 세상의 것에 주인의 자리를 내어놓는다는 말씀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 자기가 세운 기준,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는 어떤 것에 간섭받기 싫어한다는 뜻이지요. 내 결정이 아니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는 늘 잔소리로 우리 삶에 다가옵니다. 진리의 말씀 앞에서 마음을 닫아버리고 내 기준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왠지 자유를 줄 것 같은 그러한 술과 같은 세상의 가치에 자기의 마음이 계속해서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오늘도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술에 자신을 내어주면, 세상의 가치에 자신을 내어주면, 하나님이 아닌 것에 자기의 주인의 자리를 내어놓게 되면 스스로를 제어하지 못하고 지혜 없는 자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지혜 없는 자가 되면 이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하나님의 평안 안에 온전히 머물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럼 공동체 안에서 다툼을 불러일으킨다, 분열을 일으킨다, 어리석은 자가 된다, 미련한 자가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련하고 지혜롭지 못하면 당장 자기 기분대로 행동하게 되지요. 자기가 갑작스럽게 드는 생각으로 바로 말하게 되고 그렇게 행동이 먼저 앞서게 됩니다. 소망을 가지고 지혜롭게 기도하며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그 삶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술은 마음과 행동을 제할 수 없기 때문에 삼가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잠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떠먹여 주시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왜 주셨을까? 욕망을 따라 사는 것, 정신줄을 놓게 만드는 세상의 유혹 앞에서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붙들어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절제하고 말씀을 따르는 모습, 말씀 앞에서 겸손히 기도하는 모습, 말씀이 늘 삶 속에서 생각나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의 모습은 가끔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어리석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며 모든 일을 판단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붙들려 있는 것이 참된 평안이고 참된 안식이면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우리 삶에 참된 기쁨이 찾아올 수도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내 삶의 주인을, 오직 내 삶의 주인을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 내 삶의 주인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나를 망가뜨리는 술과 같은 세상의 가치에 우리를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세상의 것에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 지혜의 말씀만을 붙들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 삼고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과 13절에 보면 게으름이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잠언 곳곳에는 게으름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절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찾아오리라. 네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름에 대해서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다 보면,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의 자리에서는 늘 우리가 다시 한번 부지런해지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자, 기도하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자 라는 결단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당장 누워있을 때면, 달콤한 잠에 취해 있을 때면 쉽게 그 이불을 걷어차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육신의 피곤함을 두고 좀 더 자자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묵상할 수도 있지만, 이는 분명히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게으름을 두고도 충분히 묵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게으르다면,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멀리한다면, 그냥 세상의 것에 취해 있어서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시간을 잠시 내려놓는다면, 그 게으름에서 쉽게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될 겁니다. 게을러 터져가지고 무슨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고 너의 눈을 뜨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 이불을 걷어차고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시간을 정말로 부지런히 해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세상의 시선이 빼앗겨 버리면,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 버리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그 시선과 마음이 꽉 닫혀 있게 됩니다. 하나님 바라보기를 게을리하게 되는 거죠. 세상의 마음이 빼앗기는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멀리하게 되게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지 못할 때, 우리의 삶에 영적인 게으름이 계속해서 찾아올 때 그 마음과 갈급함은 계속해서 메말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참된 평안은 찾아오지 않습니다. 평안과 안식은 빈곤과 곤핍과 궁핍함으로 우리에게 갑작스럽게 찾아오게 되겠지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지혜 붙들기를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게으르게 하지 않는다. 지혜의 말씀을 부지런히 붙잡는다는 것은 하루도 쉬지 않고 한시도 쉬지 않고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시간을, 하나님께 꼭 붙들려 있어야 하는 그 시간을 부지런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왜 주셨을까요? 혹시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마음대로 하루를 살아가는데 게으름이라는 것이 찾아와서 우리를 유혹한다면 그 자리에서 그 이불을 차고 일어나서 다시 하나님께 꼭 붙들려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비전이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이 비전이라는 것은 어떤 많은 경우에 무엇을 할까라는 것에 초점을 갖추게 되지만 오늘 말씀을 비춰볼 때 이 비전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될까라는 것에 비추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겠다, 어떤 꿈을 이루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될까라는 것이 비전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비추어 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 하루를 살아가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내 삶의 주인을, 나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기를 게을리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는 것을 부지런히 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지혜를 붙들고 게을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뒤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